오늘 시간에는 내일 일을 알지 못하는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잘 알고 있었던 여자 집사님 한 분께서 지난주에 갑자기 소천을 하시고 장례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그 여자 집사님께서는 음식을 참 잘하셨던 분이었습니다. 음식 솜씨가 참 좋으셨습니다. 그래서 집에 성도들을 초청해서 음식을 참 많이 베풀어 주셨고 또 김치를 참 잘 담그셨습니다. 그래서 그 김치를 얻어 먹으신 분들께서 김치 장사를 해도 되겠다 그렇게 말씀하셔서 진짜 김치 가게를 <laughs> 본인이 소규모로 차리실 그런 생각까지도 하셨습니다. 그 집사님은 참 씩씩하신 분이셨습니다. 여자 집사님임에도 불구하고 통이 크신 분이셨고 이게 뭐 하나 준비하시면 아주 그냥 크게 준비를 하셨던 분이셨습니다. 교회에서도 여러 가지 사역들을 잘 맡아서 충성하고 헌신하셨던 집사님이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집사님께서 벌써 한 십몇 년이 됐겠네요. 그 한 십몇 년 전에 갑자기 몸이 안 좋으셔가지고 병원에 입원을 하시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검사를 받게 되셨는데 루푸스 병으로 진단을 받게 되셨습니다. 루푸스 병은 자가 면역 질환이지요. 그래서 자기 세포가 자기 기관을, 세포들을 공격을 하는데 주로 kidney, 신장을 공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신장에 이제 이상이 생기셨고 그 이후에도 자주 응급실에 가시게 됐습니다. 결국에는 신장 기능이 이제 잘 안 되셔서 신장 투석을 하시게 되셨고 한 8년 정도 투석을 하고 계셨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돌아가시기 얼마 전에 이제 신장 이식을 받으실 차례가 되었다고 연락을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검사를 한번 해보자, 신장 이식을 할 수 있는가. 너무 기뻐하시고 좋아하셨습니다. 테메큘라에다가 큰 집도 사셨고 이제 남편분과 함께 남은 여생 이제 잘 보내실 것을 생각을 하고 계셨는데 어느 날 지난주에 갑자기 아침에 이렇게 땀이 많이 나시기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본인께서 감기에 걸리셔가지고 땀이 많이 나는 줄로 그렇게 생각을 하셨던 거예요. 근데 저녁까지 이게 땀이 너무 많이 나니까 이제 막내 셋째 딸이 간호사였습니다. 그래서 너무 이상하다고 막 빨리 병원 가야 될 것 같다고 그래서 911을 불렀습니다. 그런데 911이 집에 왔을 때 그 집사님이 집에서 쓰러지시게 되셨습니다. 그리고 911 차 타고 병원에 실려 가셨는데 결국에는 심장마비로 돌아가시게 되셨습니다. 이제 한 56세, 57세 정도 나이가 되셨고 참 그 집사님의 소식을 듣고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정말 오늘 말씀대로 야, 참 사람이 정말 자기 앞일을 알지 못하는 것이구나. 정말 한치 앞도 모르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야고보서 말씀을 보면 믿음으로 사는 삶, 행함이 있는 실천의 삶의 모습에 대해서 구체적인 모습의 예로 우선순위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살아가야 될까? 그 관점이 바로 우선순위입니다. 우선순위를 제대로 알아야 내가 무엇을 먼저 해야 될지도 알 수 있고 내가 무엇을 가장 비중 있게 해야 될 것인지를 우리가 알고 인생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근데 보통 우리가 인생을 살 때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인생의 우선순위를 어디에다가 두고 살게 될 때가 많을까요? 생계 유지를 위해서 살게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돈을 벌어야 먹고 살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돈을 버는 것이 참 쉽지가 않습니다. 어제도 우리 교회에 어느 집사님 한 분이 교회에 오셨습니다. 주일날 전교인 야유회 때 준비하셔야 될 여러 가지 물건들을 발품팔이 하시면서 LA까지 가셔가지고 다 사가지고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같이 준비할 것들을 이제 제가 옆에서 이제 도와드리고 나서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는데, 개인 비즈니스 하시면서 물건을 이제 팔기 위해서 여러 가지 준비와 수고와 고생하시는 그 얘기를 제가 보고 듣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느낀 게 참 돈 벌기가 쉽지 않구나, 참 돈 벌기가 어렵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하나의 예를 들고 있죠. 어떤 도시에 가서 1년을 머물면서 장사를 해서 이익을 남기려고 하는 사람의 모습이 나옵니다. 아마 많은 사연이 있겠죠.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집을 떠나서 다른 곳에 가서 1년이나 머물면서 거기서 장사해서 돈을 벌려고 하니까 뭔가 사정이 있지 않겠습니까? 아마 지금 하고 있는 비즈니스가 잘 안 되든지, 그리고 처자식은 먹여 살려야 되겠고, 또 생계 유지는 해야 되겠고, 또 인생의 성공과 성취를 위해서 아무튼 지금 이대로는 내가 여기서 도저히 살 수가 없으니까 다른 데 가서 1년 머물면서, 1년이 참 긴 시간 아니겠습니까? 거기서 돈이라도 조금 벌어보려고 하는 그런 계획을 세우는 어떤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참 청천벽력 같은 말씀이 나오죠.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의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 없어지는 안개니라.
이 말씀의 1차적인 해석은 아무리 무슨 계획을 한다고 해도 내일 죽을지도 모르는데 무슨 소용이 있느냐, 이런 뜻입니다. 하지만 이 해석은 자칫 잘못하면 운명론과 무용론이 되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계획을 아무리 잘 한들 내일 죽을지도 모르는데 오늘 무슨 계획을 하는 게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내일 죽을지도 모르는데 오늘 그렇게 열심히 사는 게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이렇게 해석하는 것은 옳지가 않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계획을 하는 것은 중요한 것입니다. 내일 어떻게 될지 몰라도 내일을 준비하면서 우리는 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돈 많이 벌어서 잘 살고 싶은 것은 나쁜 마음이 아닙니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가질 수 있는 솔직한 가장 기본적인 마음입니다. 어떤 도시에 가서 1년 머물면서 돈을 벌고 싶은 거, 그게 뭐가 나쁘겠습니까? 그건 당연한 마음이겠죠. 그런데 여기에 이제 우선순위에 대한 관점이 들어가면 때로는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12장에서 어리석은 부자에 대한 비유를 하셨습니다. 부자가 있었습니다. 이미 큰 부자였습니다. 그런데 그 해에 농사를 하게 되었는데 사실 자기가 한 농사도 아니었죠. 자기 밑에 있는 종들이 했던 농사였겠죠. 풍성한 소출을 거두게 됩니다. 곡식을 쌓아둘 곳이 없을 정도로 풍성한 소출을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그 부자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창고를 더 크게 짓고 확장을 해야 되겠다. 그리고 내가 거둔 이 모든 곡식과 물건들을 거기에다가 다 쌓아두어야 되겠다. 그리고 내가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해야 되겠다. 이 부자의 문제가 무엇이었을까요? 우선순위의 문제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부자가 된 게 문제 아닙니다. 부자로 사는 것도 문제 아닙니다. 그 해에 풍성한 소출을 거둔 것도 문제는 아닙니다. 좋은 일이죠. 잘된 일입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12장에 나오는 그 부자의 모습을 가만히 살펴보면 전부 주어가 내가, 나로 되어 있습니다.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 내 모든 물건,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그러므로 이 부자의 근본적인 문제가 무엇입니까? 우선순위의 문제죠. 전부 내가 주어가 된 삶을 살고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해야 되겠다. 내가 저렇게 해야 되겠다. 내가 이 돈을 어떻게 다 모아놔야 되겠다. 내가 이 돈을 어디다 다 써야 되겠다. 전부 주어가 나입니다. 그게 문제가 된 거예요.
인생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지 않고 자기 자신에게 있습니다. 인생의 우선순위도 하나님의 영광에 있지 아니하고 자기 자신의 즐거움에 있을 뿐이었습니다. 이런 잘못된 인생 관점을 가지고 있었던 그 어리석은 부자에게 예수님께서도 똑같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오늘 밤에 네가 죽을지도 모르는데 그러면 그동안 네가 수고하고 모아둔 것이 뭔 소용이 있겠느냐. 결국 예수님의 이 말씀의 핵심도 삶의 우선순위에 대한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말씀도 똑같지요. 내일 죽을지도 모르는데 오늘 계획을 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결코 이런 무용론과 운명론에 관련된 말씀이 아닙니다. 한번 돌아보라는 거죠. 정말 너희의 인생이 무엇인지 한번 돌아보라는 말씀입니다. 무엇을 바라보고 살아야 될 것인지, 무엇을 목적으로 살아가야 될 것인지, 나는 왜 돈을 벌고 왜 돈을 가져야 되고 그것을 과연 어디에다 쓰면서 살아가야 될 것인지, 나는 일은 왜 하고 있고 다른 사람들은 왜 도와주어야 되고 교회는 왜 섬겨야 되는지, 정말 중요한 일이 무엇인지, 뭐가 급한 일이고 뭐가 더 중요한 일인지 한번 살펴보라는 말씀이죠. 성경은 안개와 같은 인생, 꽃과 같이 피었다가 금방 지고 마는 인생, 화살처럼 빠르게 지나가는 인생, 참 이런 비유를 많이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안개, 꽃, 화살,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이 무엇일까요? 아침에는 있었는데 저녁만 돼도 없어지는 겁니다. 오늘은 가지고 있었는데 내일 내가 다 잃어버릴 수도 있는 것들입니다. 내 눈에 지금 당장은 보이는데 그것이 안 보이게 될 수도 있는 것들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이 인생을 살면서 안개와 같고 꽃과 같고 화살 같은 그 인생을 무엇인가 영원한 것처럼 착각하면서 산다는 거예요. 마치 그것들이 내 손에 영원토록 쥐어져 있을 것처럼 그렇게 착각하면서 우리가 산다는 것입니다. 지금 오늘의 야고보서의 말씀은요, 정말 한 번뿐인 인생인데, 정말 한 번 사는 인생인데, 그 한 번뿐인 귀한 인생을 무엇을 바라보며 무엇을 하면서 살아가야 될 것인지 묵상을 해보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야고보서 4장 15절 말씀을 보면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것이 바로 믿는 성도가 가져야 할 삶의 태도이지요. 행함 있는 삶의 모습입니다. 살아가는 이유도 하나님의 뜻이고 무엇을 해야 되나 결정하는 것도 하나님의 뜻입니다. 매 순간을 아끼고 소중하게 여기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간다면 모든 우선순위가 하나님께 있고 하나님이 제일이고 하나님이 가장 앞에 계신다라고 한다면 내 삶의 모든 근본적인 동기와 그 목적이 하나님의 뜻에 있다면 그런 삶이 얼마나 아름다운 삶이겠습니까? 설령 오늘 살다가 내일 죽는 한이 있더라도 그런 삶을 평상시에 우리가 계속 매일매일 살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런 삶만큼 귀한 삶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이 말씀 아시죠? 내일 세상이 멸망한다고 해도 나는 오늘 사과나무 한 그루를 심겠다. 근데 이 말을 누가 했는가에 대해서 논쟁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말을 네덜란드 철학자였던 스피노자, 1632년부터 1627년까지 살았던 네덜란드의 철학자 스피노자가 했던 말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화면 한번 잠깐 봐주시겠어요? 눈을 크게 떠보시고 한번 저 화면에 뭐가 써있는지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Und wenn ich da morgen die. 이 독일어입니다. 독일어예요. 저 독일어가 뭐냐면 내일 세상이 멸망한다고 해도 나는 오늘 사과나무 한 그루를 심겠다. 그 뜻이 저기 저 비석에 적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더 눈 크게 뜨시고 제일 오른쪽 밑에다가 누가 한 말인지 거기 적혀 있어요. 오, 보이시네요? 마르틴 루터가 한 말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게 배경이 어떻게 된 거냐면요, 마르틴 루터가 15살인 1498년부터 1501년까지 부모님을 떠나서 아이제나흐에 있는 라틴어 학교에 다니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청소년기에 머물렀던 그 아이제나흐의 소박한 2층 집 앞에 저 글귀가 쓰여져 있는 거예요. 루터를 이제 기념해가지고 나는 세상이 내일 멸망한다고 해도 오늘 사과나무 한 그루를 심겠다. 그리고 마르틴 루터 이렇게 해놓고 저 기념비 뒤에다가 사과나무 한 그루를 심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분들은 그 말이 마르틴 루터가 했던 말이다. 그리고 출처는 어디냐? 마르틴 루터의 일기장에서 이게 발견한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시는데, 사실 이것도 솔직히는 정확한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마르틴 루터의 일기장에서 뽑았다고 한다면 정확하게 몇 년도 몇 월 며칠 출처가 명확하게 제시가 돼야 되는데 그냥 소문만 있을 뿐입니다. 마르틴 루터의 일기장에 있었던 말이다. 그리고 유럽에서는 나는 내일 세상이 멸망한다고 해도 오늘 사과나무 한 그루를 심겠다. 이 말이 루터가 했던 말이라고 이렇게 정설로 여겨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누가 한 말인지 정확한 게를 모르더라도 만일 루터가 했다라고 한다면 나는 내일 세상이 멸망한다고 해도 오늘 사과나무 한 그루를 심겠다. 여긴 참 귀한 인생관이 담겨 있는 겁니다. 참 귀한 신앙관이 담겨 있는 말입니다. 루터는 하나님의 주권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움직여 가신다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면 살기도 하고 죽기도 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만약 하나님께서 내일 심판을 하신다는 것을 자기가 알았더라도, 하나님이 내일 이 세상을 완전히 심판하시는 것을 자기가 이미 알게 됐더라도 자기는 오늘 해야 할 일을 마땅히 하겠다, 이렇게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고백은 내일 죽을지도 모르는데 오늘 뭔 계획을 한다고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이런 뉘앙스하고는 완전히 다른 고백이죠. 이 루터의 고백 속에서는요, 믿음으로 사는 삶이 무엇인지, 행함으로 믿음으로 보이는 삶이 무엇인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말씀인 거예요. 안개와 같고 꽃과 같고 화살 같은 인생 속에서 나는 무엇을 해야 하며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나는 매일매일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면서 살겠다. 그러나 정말 후회가 없다. 내일 세상이 멸망한다고 해도 나는 정말 후회가 없다. 마지막 심판의 날이 닥친다고 해도 나는 두렵지 않다. 지금 이렇게 고백하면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멋진 삶의 고백입니까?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말씀을 잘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비록 내일 일을 알지 못한 채 오늘 하루를 살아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우리의 인생이고 연약한 인생이지만, 오늘 하루를 진정 하나님의 뜻 안에서 신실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 날이, 내 인생의 마지막 날, 설령 이 세상의 마지막 날이 내일 온다고 할지라도 오늘 하루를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정말 우선순위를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인생을 살아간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